우리 구독자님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아, 구독자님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음. 반갑습니다, 여러분. 도마티비 도마 임사장.
구리구리 너구리 구리형이에요?
네, 오늘 야식 준비했습니다.
생선인데?
자, 오늘 포차예요. 처음 공개하죠. 지금 화면으로 요만큼만 나오는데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포차 지금 저희 컨텐츠 진행하고 있고요. 자, 이 생선. 왜 포차에서 고갈비를 먹지 하는데 고등어와 열기라는 생선이 있어요, 여러분. 열기라고 해서 굉장히 이제 어, 질감도 좋고 맛있는 생선입니다. 뒷등이 빨갛고요. 살결 보이시죠? 우리 블랙죠가 며칠 전에 속초에 집에 갔다 오면서 생선 구워 먹자고 생선을 사왔어요. 먼저 그 벌떡주하고 생선을 또 가방에 숨겨와가지고 이렇게 컨텐츠를 하게 됐습니다. 속초시장 가시면은 꾸덕꾸덕하게 이제 반쯤 말린 생선을 팔아요. 그거는 오래 보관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사다가 지금 이제 먹고 있고, 이제 먹으려고 불을 피워서 고기 굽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야식 퇴근하고 또 오늘 한잔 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직장인 여러분, 가정주부 여러분, 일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옆에는 또 우동이 끓고 있는데 이따가 이거 먹고 딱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잔씩 따라 봐야지.
자,
오늘 모자 혼자 쓴 거야?
어, 나 오늘 머리 안 감고 와가지고. <laughs>
아, 또 이렇게 또 한잔 하는 게 낙이야.
아유, 그럼, 아이고, 이렇게 퇴근하고 한 잔 먹는 게 진짜 좋지.
음. 우리 영상 볼 때마다 나는 생각나. 먹던 게 계속 먹고 싶어. 라면도 그렇고. 아, 아무튼 뭐 지금 구독자분들 그리고 또 조회하셔갖고 영상을 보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저희는 먹는 걸로 이제 뭐 맛없는 걸 마, 어, 맛있다고 하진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잔 할까요?
그럴까요? 자, <laughs> 자, 같이 하시죠.
아, 같이 한잔 하시죠. 아, 예.
아우, 어, 굴도 있네.
아,
아우, 좋다.
아우, 속으로 싹 타고 내려가. 아, 너는 어떡하니? 술을 못 먹어서. 아, 그냥 큰일 났다, 진짜.
응.
아, 저희 이 우동. 이게 지금 오 인분이야.
진짜?
어, 오 인분인데, 우동에 팽이버섯, 그리고 쑥갓, 향이 좋죠.
<laughs>
그리고 하이라이트. 우리의 자랑.
아,
삼 년 숙성된 묵은지가 들어갔습니다. 김치 우동이죠. 아, 이따 드셔보시면 기똥찹니다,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이 맛을 영상으로만 전달한다는 것 자체가 좀 죄송스럽기도 하지만, 아, 이게 진짜 말로 표현은 안 됩니다. 자, 이거 고갈비 먹어야 되니까, 음. 고갈비는 밥이랑 먹어야지 맛있어.
아,
저는 어릴 때 저희 할머니가 <clears throat> 막걸리를 되게 좋아하셔갖고, 어릴 때는 다 막걸리지. 벌써 삼십 년, 삼십 년, 삼십, 삼십오 년 전이니까.
그치.
뭐 다섯 살, 여섯 살 때는 할머니가 막걸리 너무 좋아하셔갖고 막걸리 밥을 말아 먹었어. 어떨 것 같아요?
어, 시골에서도, 어.
오, 그래?
정말 맛, 막걸리 주전자로 바, 말통으로 받아다가 막걸리 밥을 말아 먹잖아?
응.
야, 기똥차. 아, 이따 좀 말아 먹어야겠어.
어, 난 도시 남자라서 뭐 한 번도 못 봤네. <laughs>
여기,
그리고 설탕 타 먹어도 괜찮아요.
음, 사이다도 버먹는다며.
어, 여기, 어, 사이다 타, 봐.
네.
나 사이다는 별로더라고.
아, 그래?
설탕 타갖고 먹고, 거기다 밥 말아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음, 음.
자, 하나 더 뜯어볼까요?
나 익은 거 골라주세요.
예?
먹을 줄만 알아요.
아유, 다 익었어요, 고등어는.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아.
아유, 감사합니다. 또 꼬리 주시네, 고맙게.
우리 블랙죠가 생선 원래 뼈 발리기 싫어서 안 먹는데 또 고등어 먹는데. 나 환장한다, 진짜.
고등어가 뼈 제일 많은데.
아.
아니, 형님, 뼈 바르기가 제일 쉬워요.
아, 그래?
커서. 고기가 커서 우선.
난 밥에 얹어서.
아, 야, 맛있다.
야, 우리 손 써야 된다, 야. <laughs> 어쩔 수가 없다.
음. 야.
음,
아.
음, 맛있다.
뼈채 먹어도 돼.
그래?
음.
음.
아, 난 고추가 그렇게 좋아. 음. 야, 고등어.
자, 안주를 얹었으면, <laughs> 더러워 죽겠네.
음.
<laughs>
아유, 치사하게 혼자 안주 얹어놓고서 짠 준비하고 있으면 동생 어떡하란 얘기야.
음, 음.
아, 야, 우동 이거 큰일 났다. 우리 블랙죠가 우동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또 부랴부랴 또 우동 준비하느라고 형이 바쁘다.
음.
자,
아유. 아, 우리 겨울에는 이 포차에서 할 게 많습니다, 여러분.
자. 아, 술이 술술 넘어간다, 야.
아,
아.
아, 어, 어,
왜, 왜, 깜짝, 깜- 깜짝이야. <laughs>
보이시나요? 묵은지 고등어 삼합.
음, 음.
와, 이 묵은지가 우리 시그니처야, 진짜. 와.
진짜 맛있어. 난 이렇게 맛있는 묵은지 나가서 못 먹어본 것 같아.
음.
음. 진짜 맛있어. 나 진짜 맛있어.
아.
아, 좋다. 음.
어, 어, 어.
음. 아, 맛있다.
생선 본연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는, 생선뿐이 아니라 고기 본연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는 숯에 구워야 됩니다.
음.
연탄불이나. 그거는 진리예요. 포차 메뉴 중에 고갈비, 꼼장어, 막창, 곱창, 아, 족발 있잖아, 족발.
음. 음. 족발, 아, 족발 좋다.
족발을 포장해 와갖고 그대로 먹잖아.
음. 음. 구워서. 어, 한번 해보자.
숯창 딱 입혀갖고 먹으면, 아이, 이거 뭐,
음. 음. 말해 뭐해?
끝나.
<laughs>
그냥 엔딩이야, 바로. 원래 제가 말이 이렇게 많은 편이 아니거든요. 말이 많은 편이 아니고 좀 이렇게 좀 속으로 생각하고 그런 편인데, 촬영을 하니까 야, 두 사람 진짜 너무 치사한 것 같아. 좀 나도 좀 이렇게 힘들게 말하는데,
나 열심히 말하는데?
형은 옆에서 방청객이 뭐 방청객 열심히 하고 있지 뭐.
나는 말을 잘 많이 하는데, 쓸 말이 별로 없어. <laughs> 방송할 수 있겠어? <laughs> 해도 돼? 자, 나는 짠 각을 잡, 잡아주는 거지.
짜라짜라.
짠, 짠, 짠.
응, 아니 좋아.
술이 들어간다.
나 쭉쭉쭉쭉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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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laughs> 아, 좋다. 자, 우리 또 사랑하는 임사장.
예?
자기 큰 거 고른다 이제. <laughs> 보고 있어.
<laughs> 어, 튀어나게 하려고 그랬는데.
봤지? 또 아무거나 주고 자기가 큰 거 뭐가 있나 고르고 있어. 아, 그냥 역시 멋있어.
응? 튀어나게 하려고 그랬는데, 나왔어? <laughs>
나는 우리 형 어두일미 대가리 뭐?
아유, 감사합니다. 눈알까지 주시다니.
누나는 뭐 맛이 쪽쪽 빼먹는데.
음, 음.
내가 여기서 <clears throat>
<laughs> 아, 짠해야 돼, 이거.
내, 숟, 내 숟가락 어디 갔지?
저기.
아, 좋구나. 여기서 우리 내가 우동을 맛을 봐야지. 우동 국물을. 아. <laughs>
맛이 어떤가요?
야,
지난 시간 다시 올 수 없나, 그대. <laughs> 바라바라.
우리 어머, 우리 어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이선희였어, 이선희.
음, 음.
음. 뭐야?
<laughs>
뭐 한 거야, 지금?
우동.
음, 맛있어.
우동 신봉자. 아, 야. 저희 블랙쇼가 <clears throat> 우동하면 휴게소마다 들려서 우동을 먹는 친구예요. <laughs> 진짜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극과 극이야. 맛 없으면 먹지 마.
웃는 거 봐. 야, 어? 고갈비가 여러분 왜 고갈비인지 아십니까?
음, 맛있다.
아세요?
고등어 갈비.
고갈비가 왜 고갈비야?
고등어 갈비.
이걸 뜯어야 고갈비인 거야. 이게 고갈비야.
예, 예.
어? 뼈에 붙은 살.
음.
그래서 고갈비인 거야.
내가 고갈비 전문가잖아.
취했어. 눈이 벌써 퀭해.
<laughs>
고갈비 전문가잖아 하면서 뭐 아무도 몰라.
음, 맛있다. 맛있다. <laughs> 맛있다. 음.
생선의 가장 맛있는 부위는 어디게, 부위는 어디게요?
꼬리.
아, 땡. 회로 먹었을 때, <clears throat> 구워서 먹었을 때 가장 맛있는 부위.
머리?
아, 아, 이런 사람들하고 내가 방송을 한다 진짜.
에이, 갈비.
뭐래? 생...
지너, 지느러미 쪽 아니야?
아, 하...
다시, 다시. <laughs> 어디야, 어디 얘기해 좀 마. <laughs>
생선을 먹었을 때 가장 맛있는 부위는 여러분 뱃살입니다.
음, 어, 그래? 다시 해.
뱃살이에요.
다시 해.
안에 회로 먹었을 때 모가지부터 꼬리까지 있고 뱃살이 있죠.
<laughs> 응.
제일 그 부드러운 식감과 구웠을 때도 진짜 기름기가 흐르면서 정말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하는 거는 뱃살이에요.
음.
그리고 그 다음에 회로 먹었을 때 가장 먹, 맛있는 부위는 뱃살 다음에 어디가? 꼬리입니다. <laughs> 꼬리는 정말 쫄깃쫄깃해요.
그치, 꼬리지. 응.
꼬리 부분은. 예를 들어서 송어회를 먹을 때 쫙 또 나오잖아.
응. 응.
그러면 배바지가 나오지, 기름바지.
응, 응.
그건 뱃살 부분이야. 뱃살 부분에 기름, 기름진 부분 배바지도 나오고, 꼬리 부분을 항상 먼저 드셔야 돼요.
응. 아.
몸통보다 꼬리가 정말 쫀득쫀득하고 찰져요.
오, 몰랐어, 진짜.
음. 뱃살을 먼저 드시는 거는 어른, 그냥 뭐 친구들끼리 먹을 때, 우리끼리 먹을 때 뱃살만 먹는, 먹는 사람이 있어.
응.
그리고 크다고 해서 몸통 부분만 먼저 씹는 사람이 있거든.
어.
저는 먹을 때 어른들하고 먹을 때는 뱃살하고 꼬리는 손 안 대요. 그건 어른들 드시게끔 놔두고 그냥 몸통만 먹는데, 친구들이나 이렇게 편한 자리에서는 뱃살 먼저 먹고 꼬리 먹고 몸통 먹는 거예요.
응. 응. 음.
그거 아셔야 돼요.
아.
퇴근 후에 뭐 이렇게 한잔하는,
<laughs> 너 취했네.
막걸리가 <laughs> 고등어가 한잔하고 싶대?
정말
<laughs> 저, 아니, 기분 안 돼. 너 취한 것 같아. <laughs>
구독자 우리 이벤트 몇 명대 할까?
천 명.
아, 천 명이면 어마어마한 숫자인데? 천 명이면 우리가 지금 팔십 몇, 팔십 몇 분인데 구독자 이벤트 천 명이 하면 진짜, 어?
열두 배야. 열두 배야.
야, 그건 진짜 해야 돼. 얼마나 감사해.
아유, 정말 진짜 감사드립니다.
<laughs> 나만, 나만 한 거야?
여기에 막걸리 밥에 설탕을 타가지고 할머니가 항상 드셨거든.
응, 응.
네.
난 처음이야, 진짜.
음, 근데 나는 이 맛을 그 잊을 수가 없어.
응, 응.
정말 맛있고, 오늘 아무튼 즐겁게 먹었고 구독자님들 덕분에 힘이 났습니다. 아무튼 더 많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음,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이제는 막걸리가 다 떨어졌기 때문에, 어, 맥주와 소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게 많이 남았기 때문에.
예?
음. 자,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자, 구독!
예?
응?
갑자기? 자, 그럼 너 없어? <laughs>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한잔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다.
아, 좋다.
괜찮아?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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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
다시 해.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눈을 뜨시오. 아, 눈썹 올리지 말고 눈을 뜨라고. <laughs> 눈썹 올리지 말고 눈을 뜨라고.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음, 음. <laughs>
어, 술 취했다, 진짜, 근데.
아유, 뭐 포차에서 많이 먹었다. 기분 좋게 먹었으면 됐지 뭐.
음, 아, 그래도 우리 좋은 얘기 할 때는 정신이 있었어.
음,
지금 취했는데, 정신이 있었어.
음.
그러면 된 거야.
알았제요. 알았제요. 사랑해요, 우리 형.